모든 측면, 트레이닝이면 훈련이니까 엘리트 운동선수에 대한 훈련의 모든 측면은 결국에는 주어의 핵이 뭐야?
모든 측면.
Every 단수 취급해, 복수 취급해?
단수.
단수 취급하니까 has로 잘 받았지? Explicit 분명한 목표이다. 엘리트 운동선수들을 위한 훈련의 모든 측면은 분명한 목표를 가지는구나. 그 다음에 everything 모든 것, they부터 까지 가로 잘 쳤고 그들이 do inside 안에서 하는 거 그리고 outside 밖에서 하는 거, practice venue 훈련장이거든. 훈련장의 안에서 하는 것과 밖에서 하는 거, 모든 것은 결국에는 everything이 주어 핵이니까 is 잘 받았고 목표 directed 지향적이다. As 코치로서, 여기서 지금 코치로서 내 자신을 읽어야겠지? You 너는 뭐 해야 돼? Want to help 돕길 원해. 뭐를? 너의 운동선수를. 운동선수가 do two thing 두 가지 것을 하는 걸 돕기 원한다. Help 준사역 동사니까 목적보어로 do 원형 잡았지. to와도 되고. 일단 첫 번째 be goal directed 목표 지향적이 되는 것과 그리고 set 세우는 거, 그들 자신의 목표를 세우게 하는 거. 그다음 밑줄 잘 쳤고 when 접속사 다음에 분사 딱 와도 되지. Working with your athlete 너의 운동선수랑 그 working 연습할 때 give them 그들한테 줘라. Daily 일간, weekly 주간, 그리고 monthly 달 월간 목표를 만들어줘라. You can write them 너는 그들에게 써줄 수 있어. 그리고 그들을 쓸 수 있어. And give them 그들을 줄 수 있다. To your athlete 너의 운동선수들한테. For example 예를 들면 when I 내가 observed 관찰했을 때 practice 그 연습 훈련을 China에서 나는 noticed 주목했어. 뭐를 가로친 거. 코치가 would give each diver 각각의 그 다이버한테, 다이빙 선수한테 주는 거. A piece of paper 한 장의 종이를 with 뭐를 가진 종이냐면 대시 이제 앞에 꾸며주지. 그 day 일상에 하루의 개인 practice 훈련과 목표를 적은 종이 주는 거 봤대. Remember 기억해라. Don't limit goal 목표를 제한하지 말 것을 기억하래. To just 그저 physical 신체적인 practice 훈련만으로 목표를 제한하지 말 것을 기억해라. 그들은 should also 또한 have goal 목표를 가지고 가져야만 한다. For other part 다른 그 영역에 대한 목표. Of training 훈련에 such as 뭐와 같은 그들의 warm-up routine 그런 몸풀기 과정이나 mental training 정신적인 훈련 그리고 conditioning 같은 거. 또한 have your 사역동사지. Have 목적어 목적보어 동사 원형 잡았고 너의 운동선수한테 Take 가져가도록 하래. 그들의 스포츠를, 스포츠 home을, 운동을 home 집까지, with them 그들과 함께. 스포츠를 집까지 그들과 함께 가져가도록 해라. 그 다음에 encourage 독려해라. them 그들이 encourage A to B고 keep a journal 저널을 쓰도록, 일지 쓰도록 독려를 해라. 일지 작성하도록. In which 뒤에 완벽한 문장 오겠지. 거기에서 그들은 reflect on their 그들의 practice 훈련에 대한 거를 reflect 성찰하고 and 그리고 competition performance 그런
경쟁.
그리고 set 세울 수도 있고 reflect V1 set V2 새로운 practice 그 훈련 목표 세울 수도 있고 V3 evaluate 평가할 수도 있고 그들의 이제 short term 단기적이고 long term 장기적인 목표 and so on 등등등. 위에 competition performance 그냥 대회라고 깔끔하게 하면 되지. 주제 코치로서 선수들이 목표 지향적이 되는 것 독려해야 되고 그들 자신의 목표를 세우는 것을 돕기 위해서 선수랑 연습할 때 그들에게 일간, 주간, 월간 목표를 만들어줘야 된다. 쉬운 내용이었지.